가보자. 자, 아스날 따라가겠다. 아스날은 이번에 아스톤빌라를 그냥 압도적으로 이겨가지고 무조건 이겨야 돼. 어? 아니 아크 형 왜? 예? 아니 이거 변수인데? 아, 뻗다. 아, 펩이 그 발을 쉬게 한 다음에 첼시전 때 이제 풀타임 뛰려고 한 건데 그 발 바로 나와버렸네. 제발. 아, 다행이다. 잠깐 그 다리 뻗다가 그냥 올라간 것 같아, 여러분들. 근데 지켜봐야 돼. 왜냐면 저게 아직 좀 괜찮다가 다시 또 아플 수 있거든. 어? 오, 사비뉴 무서워. 야, 좋았다, 사비뉴. 오, 방금 크로스 약간 괜찮았다. 오, 야! 5분 만에 페시바의 골. 뭐야? 예? 왜요? 온사이드 아니에요? VAR 보면 안 돼요, 형님? 완벽한 온사이드. 아, 뒷발. 아, 아직 시간 많아. 그래. 아, 까비. 바로 골인 줄 알았는데. 아, 나 진짜. 형, 안 돼. 아케 형, 제발. 그렇지. 압박 좋아. 가자, 역습. 근데 아케 형도, 난 솔직히 여러분들 제가 이제 시티 경기를 좀 보면서 아케 형 솔직히 나쁘지 않아, 플레이가. 부상이 좀 많아서 그렇지. 아케 형 수비 괜찮아. 주전 자리를 차지하기 너무 어려워. 너무 잘해. 우리 조합이 너무 세서. 오, 사비뉴? 됐다. 베실바. 아씨. 잠깐만, 지금 괜찮아. 사비뉴 오늘 지금까지는 그래도 나쁘지 않아. 그래서 과감하게 좀 올려주고. 완전 선덜랜드 지금 완전 두 줄 수비 내렸네. 이거 뚫어야 돼 지금. 프로비까지 내려왔어 지금 완전 톱까지. 사비뉴야 그 손대지 말고 너 끝까지 해야지. 아, 나 순간 사비뉴 뚫는 줄 알았네. 아, 끝까지 해야 돼. 멈추지 말고. 심판이 볼 때까지는 계속 해야 돼. 심판이 오늘 좀 안 보이거든 지금. 지금까지는 경기. 홀란! 아씨! 아, 방금 좋았는데. 와, 뒷발 살짝. 와, 뒷발. 됐다. 셰르키 제발. 셰르키. 아, 잘 떠고는데 왜 저 아무도 없어. 와, 왜 아무도 없냐? 잘못 떨궜나? 아야, 형. 오케이, 아케! 아케 수비 뭐야, 아케. 오늘 아케가 그래도 초반에 살짝 무릎을 잡았지만 지금 활약이 장난 아니에요, 진짜 아케. 오늘. 아케 지금 수비 혼자 다 하고 있어, 지금. 어! Donnarumma! Donnarumma, 진짜 잠깐만! 와, 씨! 와! 야, 이거 온사이드였어! 밀리면 어떡해, 디아스 형. 프로비 형한테 그냥 아예 압도당했네. 돈시래 막았다, 이거 진짜. 감사합니다, 돈시래. 와, 돈시래 배로 막았어. 야, 저런 한 방 조심해야 돼, 진짜. 아, 뭔가 쉽지 않은 경기 될 것 같은데, 진짜. 왜 이렇게 밀려? 야, 잠깐만! 오, 씨!
아니, 왜 이렇게 오늘 피지컬 밀리지? 아니, 밀리면 어떡해. 이거 누네스요. 정신을 못 차리는데 지금. 선덜랜드 압박 왜 이렇게 빡세 오늘? 그럴 때 안 될 때 중거리 차던가 크로스 한 방 있어야 돼. 선덜랜드 압박 장난 아니거든 지금. 선제골 먹힐 수도 있어. 앞으로 아예 못 나가 지금. 두수 수비하면 또 못 뚫겠지 또. 지금 살려야 돼. 지금 살려야 돼. 선덜랜드 다 내려오기 전에 가야 돼. 에, 아이 진짜 아리야 아리야. 왜 이렇게 길게 올리냐 사비뉴야. 근데 이거는 나 딱 느낌 왔어. 전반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 차라리. 전반 끝나고 그냥 라커룸 들어가서 혼나고 후반에 정신 차려야 돼. 지금 흐름이 너무 선덜랜드한테 가 있어가지고 그냥 0대0으로 끝나던가 아니 한 골 넣던가 그렇게 끝나야 돼. 도쿠였으면 뚫었다 이 생각이 든다니까 지금. 이럴 때 도쿠였으면 한 번만 제발 됐다! 홀란! 야 씨발 이걸 막아! 이걸 막아! 와 진짜 씨 좋았는데 이거. 아 너무 가운데였구나. 좀만 더 꺾었어야 되는데. 아 오늘 지던가 비기면 아스날만 웃고 있다니까. 아스날 최근에 이겨가지고. 이거 봐봐, 이거 파울 안 보잖아. 심판이 파울을 안 본다니까 진짜. 아 뭔가 지금 마음에 안 드는 경기. 사실 이거 아예 아무것도 못했어. 압도당했어 진짜. 전반전이 최악이었어 형님 지금. 로드리 나와? 아이고 나왔구만. 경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후반전 제발 새해 첫 로드리 등장. 니코가 지금 몸이 안 좋은 것 같아. 지금 아까 그 근육 좀 올라온 걸 수도 있어. 아케는 계속 뛰는 거 보면 아케는 좀 괜찮은 것 같네. 너무 오래 뛰긴 했어. 아 이걸! 야 이 사비뉴 이걸 못 넣어? 아니 이걸 넣어야지 이거는 사비뉴야. 잘 들어갔는데 아 진짜 건드리기만 하면 들어가는 건데 미치겠다 진짜. 이 돌파 잘했잖아. 다리끼가 완전 완벽하게 줬는데 진짜. 됐다 사비뉴 해줘 제발. 야이씨 진짜 씨. 아 내가 너무 너무 믿었나? 움직임은 좋은데 왜 골결이 아쉽냐. 돌파는 진짜 좋았어. 로드리 들어온 게 뭔가 안정감이 진짜 확 들어간 건가? 지금 경기가 압도해 지금. 전진 패스 두 번이 말이 안 돼. 아 야, 잠깐만. 아 사비니 부상인 것 같은데. 아 왔다 도쿠. 도왕의 복귀다. 그가 등장했다. 도왕의 등장. 으아! 와 씨! 돈나룸마! 와 씨! 미쳤다 진짜. 완전 뚫렸는데 이거 뭐야 이거. 아케형 놓쳤어 그냥. 아 그바 준비한다 이제. 이대로 가다가 비기던가 할 것 같아서 지금 이제 그바까지 준비하네 이제. 오라일리를 빼고 왼쪽으로 그냥 공격적으로 간다는 것 같은데 지금 흐름을 한번 가져오기가 왜 이렇게 어렵냐. 그 초반 흐름만 좋았어. 사비뉴의 돌파. 사비뉴 그러고 부상당해가지고 교체했어 진짜. 좋아! 하자! 제발! 도왕! 뚫어버려. 그렇지! 아 진짜 뚫렸어! 그래 이거 좋아. 한번 뚫었어. 한번 뚫었어. 도구! 도구! 됐다! 됐다! 아씨 이걸 막아! 아씨. 아 뚫릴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좀만 침착하게 하자 진짜. 아직 20분 넘게 남았어. 그렇지. 와씨!
와, 진짜, 씨. 와, 이걸 막아? 아, 덕후에 혼자 다 했는데. 지금 우리가 흐름이야. 선덜 아예 못 올라오거든, 지금. 이 흐름에 못 넣으면 우리 진짜 진다. 오늘 비기던가. 뚫릴 것 같은데, 이제 슬슬. 와, 진짜, 진짜. 아, 씨, 골대 맞은 거 아니야? 아, 이게 골대 맞네. 와, 10분 남았어, 얘들아. 됐다! 아, 이게. 아, 와, 이게 막네. 홀란 1대1 맞는데, 진짜. 제발, 드릴게요. 아, 씨! 아, 진짜. 아니, 왜 한 끗 차이냐, 계속. 아, 진짜 신박이다! 제발! 아, 진짜 이게 안 빠져, 절로. 아, 이게 절로 안 빠져. 됐다! 아니, 씨발! 야, 이거 우리 비계깨 슈팅인데, 방금? 아, 존나 못한다, 진짜. 와, 4점차 개빡센데, 이거 진짜 못해, 이제. 오늘 솔직히 진짜 돈나룸마 아니었으면 졌어. 시티가 지던가 비기는 경기 보면 심판이 최악이야. 아니, 진짜 너무 너무 싫어, 진짜. 아, 그러면 뉴캐슬도 그렇고, 아니 왜 이렇게 심판이 왜 다 우리는 그러냐. 아, 마음에 안 들어, 심판들이. 아, 근데 애초에 사비뉴가 넣었어야 돼. 그 초반에 분위기 시티가 홈일 때 3대0 이겨가지고 그래 괜찮겠지 했는데, 와, 그래 내리니까 아예 못 뚫는다 진짜. 선제골을 빨리 넣었어야 돼, 이런 팀들은. 아, 존나 마음에 안 든다 근데 오늘. 아, 오늘은 이겼어야 되는데.